베트남 남중부 지방의 최대 상업도시, 접근성이 용이해 관광산업이 발달한 도시, 미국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 6대 해변이 있는 베트남의 대표 휴양지, 우리에게 너무도 친숙해 경기도 다낭시라 불리는 도시 다낭을 키워드에 맞게 계획한 지난 4박 6일 여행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비행 정보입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베트남 다낭국제공항까지는 비행기로 약 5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새벽과 오전 비행편 스케줄에 비해 대부분 저녁과 밤 비행편으로 몰려 있는데요. 이번 여행은 밤 비행편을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날씨 정보입니다. 2월부터 5월까지는 건기로 여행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6월부터 8월까지는 건기에서 우기로 넘어가는 시기이며 9월부터 12월까지는 우기로 비가 오는 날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1월은 반대로 우기에서 건기로 넘어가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우기라고 항상 비가 내리는 것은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여행 계획의 키워드는 세 가지인데요. 부모님과 함께, 효도여행, 관광휴식 반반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여행 코스 소개로 떠나볼까요?
서울 한강과 동일한 이름으로 다낭에도 중심에 한강이 흐르고 한강을 기준으로 좌측 시내와 우측 해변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일정 정보를 알아볼까요? 새벽에 도착한 탓에 1일차 첫 일정은 오전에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먼저 링엄사입니다. 손자반도에 위치한 링엄사는 67m의 약 30층 건물 높이를 자랑하는 베트남에서 가장 큰 해수 관음상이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 특성상 택시를 이용하는 것이 편리하게 갈 수 있고 왕복 혹은 다른 목적지로 협의하는 것 또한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한시장입니다. 다낭을 대표하는 재래시장으로 한국인들이 많이 찾습니다. 총 2층으로 구성된 시장 내부는 1층에는 망고 등 과일과 식품, 그리고 가방 등이 있고 2층에는 티셔츠와 신발, 그리고 맞춤형 아오자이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행 선물로 가볍게 신을 수 있는 크록스 신발이나 원단이 좋은 의류 구매를 추천합니다.
이제 첫 식사인데요. 한시장 근처에는 여러 곳의 식당이 밀집해 있습니다.
로컬 맛집부터 시작해서 대부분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니 꿀팁에 있는 추천 맛집과 다른 동선을 고려해서 방문해주세요.
그 다음은 핑크 성당으로 유명한 다낭 대성당입니다. 프랑스 점령기에 건축된 것으로 분홍색의 예쁜 외관으로 인해 인기 포토존으로 자리매김한 대성당은 한시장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해 함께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꿀팁에 나온 것처럼 대성당 내부 또한 입장이 가능하니 입장 시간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카페로 이동합니다. 베트남에서 카페하면 코코넛 커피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한시장 근처에는 한국인에게 가장 유명한 콩카페부터 다양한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까지 이용하면 저녁 시간이 애매해질 수 있는데요. 이때는 중식으로 먹지 못했던 식당을 방문하거나 숙소 근처의 식당을 방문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2일차에는 미리 예약해둔 바나힐 투어입니다. 바나힐은 해발 1487m의 산 위에 세워진 테마파크로 프랑스 점령기에 프랑스인의 여름 휴양지로 각광을 받아왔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케이블카를 타고 약 30여 분 올라가는 것 또한 바나힐의 묘미입니다. 그리고 핵심 명소인 골든브릿지를 빼놓을 수 없겠죠? 보통 투어에는 숙소 픽업부터 케이블카 이용료와 입장권, 그리고 숙소 드랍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업체별로 투어 구성이 다르니 꼭 비교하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투어에 지친 몸을 한식으로 달래보는 것은 어떨까요? 한국인이 많이 찾는 다낭은 한식당 또한 많은데요. 김치찜, 김치찌개, 삼겹살 등 한국인의 취향을 저격할 만한 식당들이 많이 있어 여행 중 한 번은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3일차에는 오전에 피로를 풀고 점심에 다시 한번 시내로 이동합니다. 중식은 베트남식 샌드위치인 반미입니다. 베트남 여행에는 1일 1반미라고 할 만큼 유명한데요. 꼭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패키지 투어 상품에 포함될 만큼 유명한 롯데마트입니다. 한국과는 별 차이가 없지만 친숙함과 내부 시설의 깔끔함으로 한국인이 많이들 이용하고 있습니다. 과자 중에 커피조이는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과자이니 꼭 드셔보세요. 3일차 저녁은 마지막 날 일정을 고려하여 푸짐한 곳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스테이크나 해산물 식당에서의 만찬을 누려보세요.
해산물은 말할 것도 없고 점점 스테이크 매장이 다양하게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여유가 있다면 용다리 불쇼를 구경하고 선짜 야시장을 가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용다리 불쇼는 매주 금, 토, 일 오후 9시에 시작합니다.
4일차 마지막 날은 호이안 투어입니다. 먼저 오행산 동굴을 관광하게 되는데요. 다행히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거나 많은 계단을 올라가지 않아서 부모님에게도 적합합니다. 호이안 가는 길 안방 해변에 있는 카페에서 잠시 바다를 보며 휴식을 취하고 바구니배 체험을 합니다. 바구니배는 최대 2인이 함께 탈 수 있으며 코코넛 숲과 함께 곳곳에 포토존이 있어 사진 찍기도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이번 여행 계획 중 부모님이 가장 좋아하셨던 쿠킹 클래스인데요. 베트남 전통 음식을 직접 만들고 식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모닝글로리와 반새오 그리고 스프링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서양의 문화가 어우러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도시, 독특하고 아름다운 문화가 풍부한 감성도시 호이안 올드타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도착하면 해가 지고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데 소원배를 타고 소원초를 띄우고 소원을 빌고 야시장까지 구경하면 투어가 종료되고 공항으로 드랍이 완료되면 이번 여행의 모든 일정이 종료됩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여행으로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 충분히 휴식도 겸할 수 있는 일정으로 코스를 계획해봤는데요. 부모님과 함께하지 않더라도 여유 있는 일정을 원하신다면 함께 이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계획이 마음에 드셨거나 다음 여행 계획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낭편 이륙을 승인합니다. 즐겁고 안전한 여행 되세요. Clear for takeoff.